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일기가 끝나서 드디어 기억절 암송 시간인데요. 여러분 많이 외우셨습니까? 네, 우선 필사, 1기 끝나고 13기억절 필사해 주신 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열심히 13기억절 한글과 영문으로 10번씩 써주신 정성스러운 노트는 제가 잘 가지고 있다가 다음 주에 조그만 선물과 함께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억절 암송하시는 분에게도 조그만 선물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 앞에 이렇게 예쁘게 볼펜 하나 예쁘게 포장해서 돼 있는데요. 지금 선물을 하지 말라는 그런 의견도 있어서 그냥 여기 갖다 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하나씩 외우실 때마다 여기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가 진행 방식 잠깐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되게 간단하고요. 각 교과별로 열심히 지금 외우신 줄 알고 있는데요. 제1과 외우신 분 나와주세요 하면은 각 교과별로 다 나오셔서 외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13기억절 다 외우신 분 계시죠? 들어가지 마시고 13기억절 왔다 갔다 하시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다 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정신이 없을 수가 있는데요. 조금 더 기존에는 외우시는 분들만 나와서 외워주셨잖아요. 근데 조금 더 참여하는 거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 방법을 택했습니다. 저희 안교부에서 실천하는 안교이지 않습니까? 표어가. 그래서 여러분들 나오셔가지고 좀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또 왔다 갔다 하시면서 좀 더 활기차고 유동성 있고 재밌는 시간이 되도록 그러려고 제가 이 방식을 택했는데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하는 것이라. 네, 우선 그러면 그리고 저도 지금 열심히 외웠는데요. 제가 진행하면서 좀 같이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많이 많이 <laughs> 떨려가지고 진행을 하면서 외우는 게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도 열심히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laughs> 제1과 외우신 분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제1과 외우신 분 각 교과반별로 나와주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나오시는 게 힘드시면 그냥 자리에 서셔도 됩니다. 자리에 서서 외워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를 쉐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함께 같이 외우기 때문에 또박또박 잘 외우셔야 됩니다. 더 앞으로 이렇게 나와주세요. 앞으로 나와주시고.
제1과 지금 마이크 같이 쉐어해 주시고요. 네, 준비되셨습니까? 제1과 시작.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야 함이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누가복음 24장 44절 45절. 네, 감사합니다. 자, 들어가 주시고 2과 외우신 분 나와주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2과 준비되셨습니까? 제 2과 시작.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쭈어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누가복음 11장 1절. 네, 3과 외우신 분 나와 주십시오. 지금 이분들만 외우셨습니까? 3과는 아무도 안 외워 나와 주셔도 됩니다. 또 자리에서 일어나 주셔도 되고요. 3과 없습니까? 제 3과 시작하겠습니다. 3과 시작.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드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시편 93편 1절. 오케이, 그럼 사과 외우신 분 나와주십시오. 각 교과별로 제가 외우시라고 했는데 사과 나오신 분 사과, 그리고 자리에 일어서셔도 됩니다. 네, 제 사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의인이 부르짖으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데서 건지셨도다. 시편 34편 17절 말씀.
오가 외우신 분 나와주세요. 5과 제5과 시작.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시편 137편 4절. 육과 외우신 분 나와주세요. 6과입니다. 시작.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니라. 시편 10만 5절. 7과 외우신 분 나와주세요. 7과 시작.
아니, 7과야.
7과? 6과 했습니다. 7과 하겠습니다. 7과 시작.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문 나라 중에서 주께 찬송하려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니라이다. 시편 57장 9절 10절. 8과 외우신 분 나와주십시오. 쓰시지 마시고 나오셔도 됩니다. <laughs> 네. 8과 시작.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시편 90장 12절. 감사합니다. 국가 외우신 분 나와주실까요? 국가. 네, 국가 시작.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에게 유한 바로다. 시편 118편 22절 23절. 감사합니다. 10과 외우신 분 나와주세요. 10과 시작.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시편 78편 3절 4절.
감사합니다. 11편 시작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11편 외우신 분들.
내가 여호와 공전.
시작. 내 영혼이 평생
여호와 궁전을 사모하여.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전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시편 84편 2절 말씀. 감사합니다. 12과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다 하신 분. 12과. 시작. 내가 평생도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시편 104편 33절. 자, 이제 마지막 과입니다. 13과 시작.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시편 27편 14절. 감사합니다. 지금 저는 이렇게 나왔다 들어갔다 막 이럴 것 같았거든요. 근데 지금 외우시는 분들만 또 외우셨습니다. 네. 요번 이 시편 1편은 조금 더 쉬웠던 것 같아요. 짧아가지고 여러분들도 저도 외우기가 참 쉬웠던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2기 대장투 시작할 텐데요. 여러분 조금 더 분발하셔가지고 네, 6월 말에는 중동부 야영이 때문에 기억절 암송 시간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계속 스탑하지 마시고 외워주시고 9월 달에 우리가 다시 기억절 암송 시간 할 때에는 좀 더 많이 참여해 주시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래야 돼요. 나오시고 들어가시고 나오시고 들어가시고 네, 그렇게 해서 많이 외워주시고 또 많이 외워주셔서 말씀과 가까이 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제1기 기억절 암송 시간 마치겠고요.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 및 손님 소개해 주시겠습니다.